네, 안녕하세요. 디독입니다. 오늘 눈이 많이 오는데 포레니아에 와가지고 지금 쇼룸에 와서 지금 신제품에 대해서 좀 이렇게 텐트를 좀 구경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뒤에 이렇게 나온 텐트 이름이 아직 안 지어졌습니다. 이름은 뭐 이제 포레니아 카페에서 이제 지금 회원님들이 많이 의견을 많이 주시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제가 딱 봤을 때 이름이 좀 흔한 이름인데 올리노스 앞에를 딱 붙여서 이름을 딱 들어갔을 때 올라프? 올라프가 굉장히 이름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올라프로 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올라프 의견을 내주신 이제 회원님은 이제 소정의 이제 상품을 이렇게 해서 이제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제품을 이제 올라프라고 이제 이름을 정하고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올리노스 올라프라고 이제 명칭을 이제 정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딱 텐트를 딱 봤는데, 이미 이런 텐트가 이제 포레니아에서 곤도라라고 있는데, 곤도라랑 약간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다른데 얘는 이제 독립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또 개발을 또 제가 했어요. 제가 했고, 그 다음에 양쪽에 양문 이제 도어를 이제 넣는 시스템을 처음으로 이제 한 겁니다. 이미 뭐 다른 뭐 타사 제품에서도 양문 도어가 이제 주로 이제 들어가고 있지만, 저희 포레니아에서 이렇게 개발되는 제품들을 보면 양문 도어를 넣은 적이 없었어요. 왜냐면 포레니아는 이제 약간 건축으로 다져진 이런 디자인을 이렇게 선호를 했었고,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 타입으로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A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개발을 하는 이제 브랜드로서 이렇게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번에 요 양문 도어를 넣은 계기가 이제 올리노스랑 이제 도킹을 하기 위해서 한쪽을 도킹을 하게 되면 반대쪽을 출입문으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 양문도어 시스템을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지금 이거는 이제 샘플이고요. 그 다음에 면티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레니아에서 취급하고 있는 면티시는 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여기가 이제 이중 지퍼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샘플에서는 이중 지퍼가 안 들어갔어요.
그 이중 지퍼가 이제 나중에 출시가 될 때는 들어갈 건데, 이중 지퍼가 왜 중요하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얘를 지금 체결이 돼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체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스킨을 지퍼로 빼고 여기에 이제 커넥터, 도킹 커넥터를 지퍼를 달아서 도킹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도킹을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에는 이렇게 메쉬 창이라든지 스킨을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지퍼가 한 개로 되어 있다 보니 이렇게 스킨이나 메쉬 창을 여기에 가릴 수 있는 게 지금 안 되어 있어요. 지금은 도킹을 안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도킹을 얘를 빼고 도킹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가릴 수 있는 프라이버시, 뭐 예를 들어서 뭐 친척이나 초대캠에서 왔는데 이제 올리노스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개 다 침실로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초대캠이 왔을 때 여기서 편안하게 쉴 수 있게 커튼이나 이런 거를 스킨을 가려줘야 되는데, 그게 이중 지퍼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중 지퍼로 이제 제작을 했으나 이제 샘플이 이제 지퍼 한 개로 와가지고 나중에 출시할 때는 이중 지퍼로 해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가면 이번에 메쉬창 디자인을 약간 좀 고급스럽게 좀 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텐트 자체가 이제 올리노스의 반전도를 잘랐을 때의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미 올리노스는 디자인에서 캠퍼분들 사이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이쪽 부분들도. 그리고 이게 독립으로 사용했을 때 이제 여기에 홀잭도 하나 놔져 있는데, 이제 하루 홀잭으로 독립으로 사용했을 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바닥도 보시면 지금 이너 매트로 원래 제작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설계는 이너 매트로 해서 탈부착으로 이제 쉘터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을 설계를 했어요. 근데 지금 샘플은 이제 이너 매트로 지금 쉘터처럼 사용 안 되게끔 온 건데, 이 부분도 수정이 돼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뭐 더블 사이즈의 에어 침대를 이렇게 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차를 한 잔 마시거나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 이 정도 공간, 그리고 창문이 양쪽 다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좋아요. 이 사이즈에 비해 개방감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위에 보시다시피 지금 스카이 창도 양쪽 다 두 개가 나져 있기 때문에 총 옆에 스킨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리고 양쪽 통창이 들어갑니다. 또 통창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도킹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통창을 웬만하면은 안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통창으로 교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제 설계하면서 좀 느꼈던 게 뭐냐면, 얘를 그냥 도킹 텐트로만 출시하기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예, 너무 디자인이 실제로 보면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요 올라프를 두 개를 도킹을 하면 좋지 않을까. 예, 지금 요 올라프가 이제 도킹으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디자인에 실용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라프를 두 개를 도킹을 하게 되면 하나는 이너, 하나는 쉘터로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번 그거는 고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진짜 아담한데 너무 디자인이 이것도 너무 이뻐. 이게 올리노스의 시리즈의 반을 잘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굉장히 아담하고요, 포근하고, 그 다음에 그냥 별거 설치도 안 했는데 그냥 감성이 묻어나지 않으세요, 이게? 예, 진짜 막 의자 두 개, 침대 하나. 예? 뭐 사실 이제 뭐 음식 같은 거 나가서 이제 여기 앞에서 이제 뭐 음식을 해 먹겠죠. 근데 이제 곤도라랑 이제 얘랑 좀 차이점이 뭐냐면, 곤도라는 도킹용으로 나온 텐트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플라이가 딱 설치가 돼요. 그래서 이 커플 뭐 이렇게 사용하기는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이제 플라이도 없다 보니까 여기 앞에서 뭔가 해 먹으려면 뭐 M쉘터, 곤도라 M쉘터나 이런 거를 같이 해서 해야 되는데, 좀 이제 사용하는 캠퍼분들 따라 조금씩 다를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요거를 대부분 사시는 분들이 올리노스를 도킹하기 위해서 사실 것 같은데, 우선 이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도킹을 한 모습을 이제 하나 하나 보여드릴게요. 도킹했을 때 어떤 이제 디자인이 나오고 또 어떤 공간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올라프를 올리노스에 이제 도킹을 했습니다. 예, 도킹했고, 지금 보시면 원래는 이제 이 공간이 지금 여기 올리노스 하면은 이 공간 굉장히 유명하고, 그리고 이제 실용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올리브, 자꾸 올리브라고 하는데, 아니 올리브가 아니라 이게 뭐지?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지금 이름이 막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지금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 올라프가 생기면서 올리노스의 그 시그니처 요 디자인, 이 공간이 반대쪽도 하나 생기는, 요 올라프를 도킹을 하면서 이 공간이 하나 더 생긴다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 이게 나중에 이 공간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 이 공간 진짜 좋다라고 한번 느껴요. 여기서 화로구이 같은 거 구해 먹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바람 막아주죠. 그 다음에 뭐 포레니아 윈드스크린 워낙 유명하니까 여기 막 TPU 창 해가지고 밖에서 이렇게 다 보이면서 막 고기 구워 먹으면서 밖에 보면서 막 오순도순 하면서 따뜻하면서 뭐 이런 공간이 정말 중요한데, 요게 한 개가 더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장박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막 짜잘짜잘한 막 이런 짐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막 우산도 있고 뭐 여름이면 튜브 같은 거 막 한번 사용하고 나서 막 깨끗하게 접어서 하지 않잖아요. 막 말리잖아요. 옷도 말려야 되고. 그러면은 이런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 보면 원래는 요 위치에 있는데 여기도 윈드스크린을 하나 싹 하면 두 개가 생긴다는 거죠. 두 개가. 예. 그래서 장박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면, 아, 이제 올리노스 뭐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올리노스 하면은 뭐 디자인 뭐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와, 이거 진짜 실물로 도킹 됐을 때 모습이, 와, 이건 진짜 뭐냐 이거. 와, 야, 왼쪽 오른쪽을 봐도 똑같아요. 야, 이거는 진짜, 예? 야, 내가 만약에 여기 딱 왔어. 내가 이거를 만약에 장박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사용할 것 같아. 저는 지금 디프노스 2세대로 이제 장박을 하고 있는데, 올리노스를 맨 처음에 장박을 했어요. 제가 장박을 했고, 그 다음에 하이노스를 장박을 했고, 그 다음에 그 공간도 부족해서 올리노스, 하이노스를 붙여서 두 개로 장박을 했어요. 두 개로 하다 보니 뭔가 이렇게 뭐 시원하지가 않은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도킹을 하면 뭐 신발을 안 벗고 이렇게 지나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하이노스랑 이제 올리노스가 도킹이 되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 이상해. 근데 디프노스 2세대는 테라스랑 바로 그냥 도킹이 돼버리니까 그냥 이렇게 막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막. 근데 이제 올리노스가 좀 부족한 게 보면 이제 장박으로 봤을 때는 이제 공간인데, 야, 여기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이거는 진짜 올리노스 구매자분들은 이번 고카프 인천 송도점에 한번 오셔서 한번 보세요. 한번. 아, 정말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잘 봐요. 내가 항상 장박을 하면서 느낀 건데, 부모님을 모시고 캠핑장에 와. 올리노스 장박했을 때. 근데 보통 어디서 잠을 재웠냐면, 저희는 이제 4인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밖에서 음식을 먹고 여기서 이 전실에서 4명이 잤어요. 그리고 이제 이 반대쪽 침실에서 부모님을 모셔서 여기서 재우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부모님도 여기 딱 쳐주고 딱 재우고 하면 그래도 올리노스 괜찮아. 6명까지 뭐 자고 하는 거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올라프가 도킹이 되니까 어때? 그냥 어머니, 아버님 오세요. 예, 방 하나 내드릴게요. 딱 내주면 되잖아, 이게. 딱. 예? 그리고 우리는 4인 가족으로 뭐 하는데 뭐 4인 가족은 더 좋아요. 왜? 넓게 쓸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남매면은 좀 그래도 아직 어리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야, 너네 방 여기 써. 엄마 아빠 방 여기 쓸게. 그리고 여기 거실 딱 앉아가지고 여기는 딱 같이 이렇게 TV 보고 앉아서 오순도순 얘기하면서 할 수 있고. 이 정도면 펜션이지 사실. 뭐 펜션, 아 진짜 이게 구조가 굉장히 진짜 잘 빠졌습니다. 뭐 포레니아 제품은 이미 뭐 에어텐트의 진심인 거를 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올해 상반기에 신제품이 이제 몇 개 많이 나오는데, 하반기에는 에어 쉘터라는 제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디자인이 하나 더 나올 예정이에요. 근데 상반기는 대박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올리노스, 지금 얘 이름이 올라프? 올라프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원래 얘는 투표로 인해서 이제 결정이 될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는 별도로 판매해도 괜찮을 정도의 디자인이고, 올라프 두 개를 도킹하면은 아까 보셨잖아요. 아담하고 안에 되게 포근하고 디자인 이쁘고 더 오두막 같고, 이거를 올라프로 두 개를 합쳐버리면 하나는 또 쉘터로 사용하고, 와, 대박이죠. 그리고 제일 단점인 게 이제 에어텐트는 무게잖아요. 이 무게를 올라프를 두 개를 반 쪼갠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리하기도 더 편하고 드는 것도 한 사람이 들 수도 있고 하겠죠. 올라프 제가 봤을 때는 무게가 한 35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올리노스의 무게가 거의 56kg 정도 되는데, 35kg면 거의 반이잖아요. 뭐 요즘에 뭐 헬스 하시는 분은 뭐 3대 뭐 500을 친다 뭐 이러는데, 우리 일반인들은 그래도 뭐 한 35kg는 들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올라프 두 개를 도킹해서 사용하더라도 정말 괜찮은 상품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아, 근데 나는 진짜 올리노스 보면은 제일 이쁜 게 요쪽이거든요, 사실. 여기에 원래 올리노스 딱 로고 있고 여기 창문이 딱 있었잖아요. 이 반이 있었잖아요. 그 반대쪽 보시면은 딱 그렇게 나와 있어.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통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로고가 있어야 할 자리에 지퍼로 이제 O자, 약간 이제 O자, 십자 모양의 지퍼로 되어 있는데, 더 웃긴 게 이렇게 만든 이유가 요 올라프를 도킹하기 위해서 이미 그 뭐야 지퍼를 이중 지퍼로 들어간다고 했던 부분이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보면은 똑같은 걸 두 개를 한번 도킹을 해서 한번 나중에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밖에 외관도 보여주고 하고 싶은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지금 눈이 많이 오고, 그리고 영하 15도까지 막 내려가다 보니까 지금 나가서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쇼룸에서 <laughs> 이렇게 찍는 거를 좀 양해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대쪽도 한번 볼게요. 반대쪽도 보면 여기는 이미 사용자분들이 많잖아요. 봐봐요. 이 공간이 올라프는 이 공간에서 30cm가 더 길어요. 그래서 공간이 좀 더 길어요. 예. 이번 고카프에서 오셔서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 나는 진짜 올리노스가 포레니아의 대표 모델인데, 도킹까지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다른 텐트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올 것 같아. 진짜로. 이 방송 보면은 이제 또 이제 회원님도 그랬지. 아니, 하이노스도 만들어줘요. 하이노스는 왜 안, 하이노스 기다려 보세요, 한번. 기다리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예. 올해 좀 이제 에어 쉘터가 아무래도 이제 하이노스 기준으로 만들어질 것 같다는 말들이 있는데, 이거는 한번 좀 시간을 좀 둬서 한번 나중에 확정이 되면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야, 이쪽도 한번 찍어봐. 야, 여기 진짜 너무 이쁜데, 여기? 야, 여기 진짜, 야, 이 정도면 진짜 이쁜 거 아니냐? 하, 진짜 여기에 요 스카이창 양쪽 두 개가 딱 있는데, 야, 이거 개방감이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디자인.
아, 이거 완전 구매 각입니다, 진짜. 이거 올리노스 구매자분들 인천 송도, 예, 고카프 다음 주에요. 꼭 오셔서 한번 보세요, 진짜. 요게 지금 샘플인데 이 정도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었거든요. 한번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말로 하는 것보다도 촬영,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도 실물이 진짜 이거예요, 실물이. 예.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포레니아에 와서 쇼룸에서 이제 지금 신제품 이 올라프라는 제품을 봤는데요. 내일 영상은 더 이거예요. 더. 왠 줄 알아요? 이거 지금 말하면 되는지 모르겠는데 역대급, 진짜 역대급 에어 텐트계의 진짜 1위, 장박 1위, 장박 1위 제품 에어 텐트가 공개가 됩니다. 아, 내일은 아니고요. 내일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예, 영상을 찍을 거고, 이번 주에 공개가 됩니다. 주말에. 예, 주말에 되고, 이름은 아직 없어요. 예, 이름은 아직 없고, 근데 장박 텐트의 1위. 힌트를 좀 주면, 무게가 92kg예요. 예, 장박으로만 <laughs> 사용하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끝. 감사합니다.